안녕하세요. 여행자의 집 시작합니다. 하얀 구름이 웅장한 자태로 움직이며 바다 위로 젖어들고 있습니다. 가을 하늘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여행하기에 딱 좋은 날입니다. 버스 캠핑카는 좋은 곳에 정박했고요. 시장 바구니 끌고 걸어서 장보러 가는 길입니다. 캠핑카가 크다 보니 오늘처럼 걸어서 장을 보곤 하는데 솔직히 차가 커서 불편하기도 하지만 도착하면 별장입니다. 저는 모든 지출과 구매를 그곳에 도착해서 소비를 하는데요. 그 지역에서 여행할 때엔 그곳 물품을 구매하자라는 생각이 있어서 여행 첫날부터 영수증을 모아 보았더니 제가 15일 동안 여행하면서 쓴 금액이 몇십만 원 쓰더라고요. 그럼 새롭게 꾸민 주방에서 맛있는 요리 해볼까요? 마트에서 훈제로 구운 삼겹살 돼지고기를 사왔어요. 캠핑카 실내에서 요리하기 쉬운 훈제고기인데요. 별미로 식탁에 올리기 좋고요. 기름기가 없어서 좋아요. 기름 종이를 깔고 썰어주면 뒷정리가 편하고요. 요즘 같은 날 캠핑카 안에서 요리하기 딱 좋은 계절, 가을입니다. 그럼 메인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코펠에 물을 올리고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주고 싱크대 위에 재료를 올리고 오늘 요리는 훈제 요리와 같이 먹을 비빔냉면입니다. 냉면 사리를 사서 직접 만들어 먹는 편인데요. 여행 중에 배탈이 날까 가족이 걱정이 되는 것도 있지만 보통 사 먹으면 양념이 중국산 양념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국내산 양념으로 음식을 만들기 위해 완제품을 선호하지 않는 편입니다. 여행 중에 캠핑카 안에서 만들어 먹는 맛이 저에겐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 완성! 좀 더 매콤하게 고춧가루를 더 넣고 비빔냉면 양념을 만들고 아삭한 무 절임으로 쌈무를 이용해서 재료 준비를 하고 국물은 버리지 말고 따로 남겨두었다가 걸쭉하게 부어서 비벼 먹으면 별미입니다. 적당하게 썰어서 준비 완료. 절임 음식이 필요할 때 가끔은 이렇게 해서 먹곤 하는데 맛이 있습니다. 여행하면서 물을 최소한으로 아껴 써야 할 상황인데요. 받아서 쓰고 한 번에 헹굴 때 제대로 꼼꼼하게 헹궈주면 어느 정도 물을 아낄 수 있고요. 다른 통에 받아 설거지하고 뒷정리했으면 알뜰히 쓸 수 있어요. 캠핑카 여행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요. 제 아무리 값비싼 캠핑카나 저렴한 캠핑카나 물을 부지런히 받아놓고 또 잘 버려야 하는 점, 특히 장박 여행할 때 물을, 전기를, 쓰레기를 분리수거를 지역봉투에 버리는 자세가 중요하더라고요. 저는 항상 캠핑카 여행을 시작할 때 꼭 생수를 버스 양옆 뒷자리에 나누어 넉넉하게 비상시 대비해서 준비하는데 물이 정말 필요합니다. 가끔은 소박한 일상에서 평상시 누렸던 풍족함에 소중함을 느끼는 순간들이 문득 뇌리를 스치는 것들이 있더군요. 헹궈낸 물은 설거지 때 쓰면 물 받는 남편의 노고가 줄어듭니다. <laughs> 이제는 양념을 넣고 버무려 볼까요? 매콤달콤한 비빔냉면을 완성했습니다. 냉면 그릇에 먹음직하게 담아볼까요? 절인 무를 올리고 훈제 고기도 올리고 식탁 위에 차려졌습니다. 비주얼은 이렇게 어마무시하지만 새콤달콤하고요. 매콤하고 고기가 후라이팬에 더 구워서 맛이 있었습니다.
고기 하나 얹었어.
절인 무가 아삭아삭
고기 얹어.
고기 먹고 면을 너무 삶아서 뭉탱이가 되었어요. 고기는 맛이 있는데 냉면 면발은 조금 미완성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캠핑카 여행이란 남편이 물통에 가득 채워주고 비워주고 나는 싱크대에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아이는 그런 모습 바라보며 음식을 감사하게 먹어주고 하나를 만들기 위한 배려, 캠핑카 여행의 맛 아닐까 합니다. 우리 가족 이날 냉면 사발로 두 그릇씩 먹었습니다. 끄흐.
유기간이 있어서 먹어야 됐어.
맛있는 점심 식사가 끝나고 주변 숲을 바라보며 오후를 보냈습니다. 조용한 어둠이 내리는 밤. 남편은 호스를 챙기고 물통을 캐리어에 싣고 물을 받으러 갑니다. 부지런히 물을 받아오는 남편이 듬직하고 멋있네요. 잘 가고 있어요. 어떤 길이라도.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잘 가고 있어요. 벗어나지만 않는다면. 잠시 멈춘다고 해도 빠르게 가지 않아도 잘 가고 있는 거예요. 더 먼 길을 위해 고르는 과정이니까, 본인의 속도를 찾는 과정이니까, 다른 누구도 아닌 나를 만드는 과정이니까. 신중해도 괜찮아요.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그러니 의심하지 말아요. 우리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정답이 없어도 빛나는 게 인생. 책자에서 한 장을 적어 남겨두고 여행길로 달려갑니다.